날씨가 추워지면서 난방비 걱정하는 분들 많이 계시죠? 각 가정에서 전기나 가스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해 관리할 수 있는 아파트가 있습니다. 전진아 기잡니다.
경기도 고양시의 한 아파트. 입주민 김은주 씨는 집안일을 하거나 난방기기 사용 후 스마트폰을 확인합니다. 실시간으로 전기, 가스 사용량과 예상 요금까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미리미리 사용량을 조절해 요금 폭탄을 예방할 수 있게 됐습니다.
누진세가 적용되는 구간이 나눠져 있어서 그걸 보고 넘어가게 생기면 전기 사용량을 좀 조절해서 쓸 수 있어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서.
무심코 켜놓는 집안 조명도 스마트폰으로 밝기를 조절해 낭비를 막습니다. 베란다에는 태양광 발전기가 있고 공용 주차장은 LED 조명으로 전력을 아낍니다. 경기도가 조성한 스마트 에너지 자립 아파트로 각 가구에서 쓰는 기기별 전기와 난방 사용량 등 에너지 사용 패턴과 예상 요금까지 실시간으로 확인됩니다.
고지서가 나와야지만 이렇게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지금부터는 바로 그때 실시간으로 핸드폰으로 확인하고 이를 통해서 내가 행동을 바꿀 수 있게끔, 그래서 전기요금을 저감할 수 있게끔 하는 게 ICT 햄스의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 올해 처음 시작된 에너지 절약단지 조성 사업. 경기도는 내년에 규모를 더 확대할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.